자, 179페이지. 자, 확인 체크 214번인데요. 자, 요것들은 봐라. 자, x 플러스 214번 한번 보세요. 214번 이렇게 돼 있어요. 자, x 플러스 y가 2라고 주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자, x제곱 마이너스 xy 플러스 y제곱은 49 이렇게 주어져 있거든. 그러면은 얘는 1차고 얘는 2차니까 1차를 한 문자로 바꾼 다음에 2차에다 대입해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동일하게 앞에서 했던 방법으로. <coughs> 하지만은 다른 풀이 방법이 존재해요. 그러니까 합과 곱이 보이면요, 풀 수 있는 방법인데, 자, 얘를, 자, 요 두 번째를 요렇게 해자. 지금 합 보이고 지금 곱이 보일랑 말랑 하거든, 지금 사실은. 그래서 얘를 이렇게 풀자. 자, x 플러스 y가 2 그대로 가시고요. 자, 얘는 그대로 가시고, 자, 얘는 그대로 가시고, 자, 얘는 이렇게 쓰면 안 돼. x 플러스 y 전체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3xy는 49 요렇게 써도 돼요, 안 돼요? 같은 식 맞아요? 플러스 2xy 나오니까 얘하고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xy 맞는 거죠? 오케이? 자, 그런 다음에 자, 요렇게 풀자. 요렇게. 자, x 플러스 y를 a라고 두고요. 그 다음에 xy를 b라고 둘게요. 오케이? 그러니까 우리는 뭐 할 거냐 하면은 x 플러스 y 값과 xy 값을 일단 구할 거예요. 일단 그까지 먼저 하자. 예. 그러면 a 값이 2죠. A 값이 2고요. 그 다음에 x 플러스 y를 a라고 그랬으니까 a는 2. 그 다음에 여기가 보자. 자, 여기가 a제곱 마이너스 3b는 49 요렇게 돼 있잖아. 그지? 그러면 얘를 갖다가 a를 갖다 여기다 집어넣어서 b 값도 구합시다. A는 구해줬고요. 자, a를 여기다 집어넣어주니까 제발 4죠. 4 마이너스 3b가 49. 얘 1로 이항시켜주면요. 1로 이항시키면은 3b는 넘어가주니까요. 마이너스 45. 그러면 3으로 나눠주면은 b는 마이너스 15. 되겠죠? 그러면 a 값이 아까 전에 금방 구했는 게 2고요. B 값이 마이너스 15잖아. 그러면은 x 플러스 y가 2고 xy가 마이너스 15라는 얘기예요. 요거 구했죠? 그러면은 우리가 조금만 생각해보자. 자, 알파와 베타를 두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 작성할 때 어떻게 했어요? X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 x 플러스 두 근의 곱 이퀄 제로 이렇게 작성했잖아. 근데 x제곱의 계수 1이면 이대로 두시면 되고 x제곱의 계수 언급이 없으면 a 처리해주면 된다 그랬죠. 오케이? 자, 그럼 똑같다고 생각하세요. 자, xy를 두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이 그 2차 방정식을 t라고 잡아줄게. X라고 잡으면 안 돼. 지금 x가 문자가 중복이 되니까. 다시 알파 베타를 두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을 작성했을 때 x를 하는 문자를 많이 썼거든. 하지만은 여기 x가 써있으니까 그러면 xy를 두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을 작성해주면은 그때를 t라고 잡읍시다.
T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 x였잖아. R 두 근이 xy인데 그 두 근의 합이 2니까 2t 플러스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15니까 equal 0 이래 가시자고요. 그럼 요거 인수분해하면 tt. 자, 3, 5, 15죠. 3, 5, 15죠. 큰 쪽에 마이너스 주고 작은 쪽에 플러스 주면 되죠. 얘가 0이 되는 t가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3. 얘가 0이 되는 t가 얼마 나와요? 5. 근데 t가 원래 2차 방정식의 xy가 이 t에 대한 두 근이었잖아. 그러면은 x가 마이너스 3, y가 5 이렇게 되는 거죠, 답이. 또는요, 바꿔서도 답이 될 수 있으니까요. X가 5, y는 마이너스 3이라고 적어주시면은 이게 바로 최종적인 답이 되겠네요. 자, x는 마이너스 3, y는 5, x는 5, y는 마이너스 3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바로 214번에 1번의 정답이 되겠다라는 내용이네요. 자, 하나 더 풀어봅시다. 214번에 갈로 2번입니다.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x 플러스 y 값이요 2고요. 그 다음에 아랫게 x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y제곱은 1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자, 요거를 자, 아까 전에 풀이 방법하고 비슷하고 할게요. 자, x 합가진 곱이 보일랑 말랑 하는 거 보이세요? X 플러스 y가 a, 자, xy가 b라고 둘게요. 그러면은 자, 요걸 좀 변형하자. 자, 얘를 좀 변형해 주면은 1번식을 1에 갑시다. 자, 얘는 x 플러스 y 전체 제곱에다가 같아질락 하니까요. 마이너스 2xy 더 추가시키면 되죠. 그다음 뒤에 있는 x 플러스 y는 보기 좋게 괄호를 또 쳐줄게요. equal 2. 그죠? 같은 식 맞죠? 1번식과. 자, 2번식과 같은 식을 조금 변형하겠습니다. 자, 얘는요. x 플러스 y 전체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xy equal 1 해주면 같은 식 맞죠? 중간에 2xy 생기니까 계산해서 플러스 xy 돼요. 자, 그러면은 자, 요거를 a라고 두기로 했고 얘를 b라고 두고, 자, 얘를 a라고 두고, 자, 얘를 a라고 두고 얘를 b라고 뒀으니까 다시 정리해주면은 a제곱 마이너스 2b 플러스 a equal 2라는 식이 하나 나오고, 자, 요거 정리해주면은 a제곱 마이너스 b equal 1이라는 요런 식이 나와요. 그죠? 되겠습니까? 여기까지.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자, 얘를 b에 대한 식으로 만들어서 요 b 자리에 집어넣어 버립시다. 그러면은 자, 요 넘어갈게요. 넘어가주면은 자, 얘가 넘어가주면 b가 되죠. 자, 얘가 넘어가주면은 a제곱 마이너스 1이 돼요. 자, 얘를 갖다가 어디다가 여기다 대입합시다. 그래서 일단 ab 먼저 구합시다. 오케이?
자, 그럼 a제곱 마이너스 2에 b 자리에 얘를 집어넣어주니까 a제곱 마이너스 1 플러스 a. 자, 2 넘어가주니까 마이너스 2 equal 0 이렇게 돼요. 자, 그럼 a제곱 분배가니까 마이너스 2a제곱, 요래 분배가니까 플러스 2 플러스 2 맞죠? 플러스 a 마이너스 2 equal 0. 플러스 a 마이너스 안녕 처리하시고요. 얘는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a가 되죠? equal 0. 마이너스 1씩 곱해주면 a제곱 마이너스 a equal 0고 요거는 a로 꺼내봅시다. a 마이너스 1 equal 0. 자, a 값은 0 또는 a 값은 1이 나와요. 요거에 동의하시죠? 자, a 값이 0일 때의 그때의 x, b 값도 구합시다. 이거 0 집어넣어주면은 b 값 마이너스 1 나오죠? 자, a 값이 1일 때 b 값, a 자리 1 집어넣으니까 b 값 0 나오네요. 그쵸? 자, a의 원래 값이 누구였어요? 일단 요까지 하시고 a의 원래 값이 x 플러스 y였잖아. X 플러스 y가 0이 되고 그 다음에 b가 마이너스 1 돼야 돼요. B가 마이너스 1 돼야 되니까 자, b가 xy였잖아. Xy가 마이너스 1 돼주면 되죠. 또는 자, 그 다음에 a가 x 플러스 y였으니까 x 플러스 y가 1이 되고 b가 0이 돼야 되는데 xy가 b였으니까 얘가 0이 돼주면 되는 거죠. 자, 요걸로 2차 방식 작성해 볼게. xy를 두 근으로 하는 2차 방식 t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이 0x니까 쓸 필요 없죠. 플러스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1이잖아요. 마이너스 1 제로. 넘어가 주니까 t제곱은 1이 될 거고요. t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1 돼요. 그러면은 x의 값이 1 되고 y의 값이 마이너스 1이 되거나 얘가 되거나 또는 자, 바꿔서도 답이 될 수 있다 그랬죠. 마이너스 1이 되고 y 값이 1이 돼주면 돼요. 그죠? 자, 또는 자, 요것도 풀어주면 되는데 자, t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이 1이니까 1t니까 t죠. 플러스 0이니까 필요 없죠. 자, 얘를 t로 끌어내주면 t, t 마이너스 1 equal 0. 얘 0 되거나 또는 얘가 0 돼야 되니까 t의 값은 0 또는 t의 값은 1 나와요. T의 값이 2차 방정식, t에 대한 2차 방정식 두 근을 xy로 잡은 거니까 x의 값이 0 또는 y 값은 x의 값 0이고 y 값 1로 가시면 되죠. 또는 자리 바꿔서도 답이 될 수 있으니까 x는 1, y는 0 요래 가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총, 자, 우리 4쌍의 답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수고하셨습니다.